이 세상에서 돈은 삶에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데요. 한국이 아닌 해외에서 여러 가지 직업을 통해 어떻게 돈을 벌 수 있고 얼마나 벌 수 있는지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같이 시작해 보시죠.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이제 여러분. 오늘은 해외직업탐구 8편 산후조리사에 대해서 알아보러 왔습니다. 캐나다는 한국과 다르게 산후조리원이라는 개념보다는 산후조리사가 직접 산모의 집을 방문해서 테이크 케어하는 시스템인데요. 오늘 하루는 산후조리사로 근무하시는 분의 하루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예, 저는 캐나다에 살고 있고 산후조리사로 일하고 있는 홍수경이고요. 37세입니다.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네.
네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그러면 선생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아침인데 일찍?
저희는 캐나다는 산후조리사랑 그 다음에 대부분 산후 마사지사랑 같이 팀을 이뤄서 가서 산모님 댁에 방문할 예정입니다.
네. 네네. 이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장준옥 로사라고 하는데요. 저는 캐나다 온 지 21년째예요. 저는 산후관리사로 시작을 한 다음에 캐나다 보험 시스템이 좋아가지고 제가 칼리지를 간 다음에 학교 졸업하고 라이센스 취득해가지고 지금 공식 캐나다 마사지사로 일을 하면서 마미사랑에 소속돼 있습니다. 네.
아, 그럼 학교를 언제 졸업하신 거세요?
저는 4년차 되거든요. 굉장히 늦게 갔어요.
네.
근데 캐나다는 저같이 나이 많은 사람들한테도 칼리지가 오픈이 돼 있어서 본인의 의지만 있으면 얼마든지 공부할 수 있고 이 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만족하고 수입도 산후관리사보다는 훨씬 좋고 또 제가 시간이 스케줄 된 대로 일을 하니까 시간도 flexible하고 그래서 저는 젊은 분 선생님들한테 많이 이거를 권해요. 캐나다 보험 시스템에 가장 수혜를 많이 보고 있는 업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캐나다 출산율이 높구나.
네,
네.
그럼요, 그럼요.
네,
기본적으로 3명, 4명이죠.
네,
<laughs> 이제 저희 그 산모님이 이제 어디 어디가 불편하시고 그다음에 어떤 서비스를 더 원하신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이제 저는 산후조리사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식단이나 그다음에 뭐 산모님 케어나 그리고 뭐 아기 케어가 들어간다면 이제 저희가 같은 팀으로 해가지고 마사지사님이 이제 가시면은 어떤 거를 해주실 수 있는지 그리고 또 뭐 제가 어떻게 또 옆에서 서포트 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보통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 중이었어요.
네.
그럼 아침마다 이렇게, 아침마다. <laughs>
네.
그럼 전체 일하시는 분들 몇 명 정도 되세요?
10명 총. 마사지사님까지 포함하셔가지고, 예. 전부 다 산모님 케어기 때문에 여자분이시고, 나머지 분들도 다 출산하신 어머님들 <laughs> 해가지고, 네, 8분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이런 직업을 가지려고 하면은 다른 공부하는 방법이 있나요? 아니면?
저희 회사에서 한 달 정도 공부하시고 또 실습을 나가시고 해가지고 저희 쪽에서 패스가 되시면 마미상에서 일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코스가 이 캐나다에는 있고요. 이제 뭐 한국은 또 뭐 또 다를 수 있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선생님 이거는 일정표인가요?
네, 이거는 이제 저희가 출산하시기 전에 사전 조사를 해요. 그래서 뭐 아기 물건이 어떻게 준비되셨는지, 그래서 뭐 질문을 받기도 하고, 특별히 캐나다에서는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알러지가 되게 많으셔가지고 알러지 뭐 그런 것까지 저희가 다 이제 인터뷰를 먼저 하고요.
네네. 네.
요거는 이제 일정표입니다.
아, 일정표 한번 봐도 될까요?
네.
네, 보시면 이런 식으로 딱 일정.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근무를 하시는 거예요?
네. 보통 8시간 근무하시고, 이 캐나다라는 나라가 아빠들이 재택근무도 되게 많이 하고, 뭐 아침 일찍 나가시는 아빠들, 아니면 뭐 9시에 나가시는 아빠들 되게 막 다양해가지고, 저희는 8시간을 시작으로 시간을 좀 선택하실 수 있게 해요.
네. 네네. 아, 예.
기본은 9시고. <laughs> 네.
그럼 영어로도 다 번역이 되어 있네요.
네, 저희 외국인분들도 이 K 문화가 되게 퍼져나가면서 많이 관심을 가지셔서 실제로 외국분들도 산후조리를 신청 많이 하십니다.
네. 아, 그래요? 그러면은 한국 분들이 대부분이 아니라 그럼 외국 분들도 있다는 거네요.
네, 진짜 꽤 많아요. <laughs>
여기 가격표도 있네요. 가격표 한번 보여드려도 돼요?
네.
<laughs> 숫자가 중요하니까.
<laughs>
보니까 두 가지 서비스가 있네요.
네.
하나는 이제 기본 관리고 하나는 스페셜 관리인데 비싸다.
네.
<laughs> 비싼 편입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 근데 여기서 지금 이게 집안에서 혼자 받는 산후조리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예, 예. 네네네.
그리고 스페셜인 경우에는 여기서 나머지 금액이 마사지가 5개 포함이신데, 요게 이제 회사 보험이 있어요.
아, 네. 보험으로 그냥 커버가 된다는 거구나.
커버가 돼요. 예. 그러니까 이게 내 돈에서 다 나가는 게 아니고,
아, 예. 그럼 바로 이제 또 일을 하러 가시는 건가요, 그러면?
네, 저희가 이제 산모님 댁으로 이동을 할 거고요.
네. 네.
같이 가보실래요?
네. 그럼 가보시죠.
<laughs>
그러면은 이제 한국에 비교해서 산모들이 좀 많은 편인 것 같은데 겹치는 시간대는 어떻게 이렇게 처리를 할 수 있나요?
네. 네, 저희는 그래가지고 파트타임으로 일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커버해 주시는 분들, 그리고 뭐 풀타임으로 일하시는 분들 이렇게 다 나눠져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공부도 하고 있고 또 아기들도 케어해야 되고 또 이래가지고.
음, 음, 음. 애기들이 있나요?
네, 저 아기 3명 있어요.
<laughs> 사랑스러운 새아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 같은 경우는 산후조리사라는 직업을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우선은 제가 이제 결혼은 했지만 지금은 혼자예요.
네.
그래가지고 한 3년 전부터 혼자가 되면서 무슨 일을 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친정 어머님이 이제 산후조리에 관련해서 한국에서 되게 오랫동안 일을 하셨어요.
아, 음,
그래서 막 산후조리 제대로 못 해가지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생각을 하다가, 아, 나는 애들을 좋아하고 그리고 애들을 보면 행복해지고 그런 거를 막 여러 가지를 생각하다가 보니까 산후조리사라는 직업을 하게 됐고, 캐나다는 엄마들도 되게 일을 많이 하면서 공부도 많이 한다 해가지고 학생의 길로 이제 또 들어가게 된 거죠.
음, 아, 되게 부지런하게 사시는구나.
되게 모자라요, 시간이. <laughs> 네네네.
하루가 보다 안 힘드세요?
힘들다고 생각한 적도 있는데, 근데 이렇게 살 수 있어서 행복해요.
네.
그러니까 애들을 내가 지킬 수 있고, 여기에 계신 산모님들은 그 한국식 산후조리를 되게 존중해 주신다고 해야 되나? 여기서 그런 거를 받을 수 있다는 걸 되게 행복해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되게 감사해 하시는 것 같기도 해서 서로 서로 되게 행복하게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힘들기는 하지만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음, 한국에 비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경쟁력이 있나요? 여기 이 나라에 사는 게?
제가 이제 혼자 아이를 키운다는 이유로 쟤는 왜 혼자 애를 키워? 아니면은 왜 아빠가 어떻게 된 거야?
음,
이런 게 없어요, 여기는. 그냥 싱글맘, 그냥 엄마 혼자 애를 키우는 거지, 그거에 대한 이유나 궁금한 것들이 이 나라에는 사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그래서 되게 특히 엄마 혼자 한국에서도 상당히 많잖아요.
네, 맞아요.
이혼율 상당히 높고 그런 분들 되게 경쟁력 있고 홀로서기 하기 되게 좋은 나라다.
네네. 음,
저는 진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아, 네, 지금 저희가 이제 일하시는 환경을 한번 보러 왔는데, 아시겠지만 신생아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밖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고요. 하시는 모습을 최대한 안전하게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산모님. 들어가도 될까요? 네. 네. 저희가 출근을 바로 하면 아기랑 엄마랑 이제 딱 분리를 해서 엄마는 바로 조금 쉬실 수 있도록 하고, 저희는 보통 저희가 처음 오면은 전달드리는 일지가 있어가지고 언제 아기가 마지막으로 먹었고 아기 컨디션 특별한 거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 아기 변 상태가 끈적이는지 아니면 색깔이 어떤지 이런 것도 상세하게 적도록 합니다. <laughs> 기분 좋아. 우리 응가 언제 했지? 우리 이제 가볼까? 영차. 죄송합니다. 저희 아기가 이제 먹은 지 2시간 정도 지나서 목욕시키고 재우도록 할게요.
네.
네. 이거는 이제 신생아들이나 아기들이 목욕할 때 물 온도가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아기들은 온도에 예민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온도계를 씁니다.
네, 지금 37도에서 36도가 가장 적당한데 지금 이제 불빛이 깜빡깜빡 안 하고 있는 거는 되게 적당한 온도예요. 그래서 아기들이 목욕탕에 들어갔을 때 되게 따뜻한 느낌도 받고 행복해하는 느낌도 받는 온도입니다. 아기 옷은 하나 입히기 편한 걸로 준비하시면 돼요. 왜냐면 아기를 바로 이제 옷을 입혀줘야 되니까. 그리고 아기 로션, 캐나다 브랜드입니다. <laughs> 보통 산후 마사지가 끝난 이후에 이제 좌욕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 산모님들이 쓰실 수 있는 소금이에요. 이제 요거를 넣어서 좌욕을 세팅을 하는데 저희가 잠시만요. 아기가 울어서. 이리 오세요. 좌욕은 물을 팔팔 끓여서 꼭 해야 돼요. 왜냐면 산모님들이 출산을 하실 때 이제 상처 같은 게 생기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루에 2번 정도 하시고요. 그렇게 되시면 저 소금 같은 경우에는 그 아픈 부분을 이완해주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많이 추천드리니까 캐나다 산모님들 많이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딱 펼쳐서 입힐 수 있도록 저희가 아기 세탁물을 관리를 해드리는 거고, 아기들이 밤새 수유를 할 때 뭐 흘리는 우유, 침대보, 아니면 뭐 이제 쓰레기 이런 것들, 그런 거를 제가 이제 다 정리를 하고, 이제 아기가 자니까 산모 식단을 준비를 하는데, 이제 산모님들한테 필요한 식단이 정확하게 있어요. 뭐 철분이나 단백질이나 뭐 여러 가지 포함되어 있는 식단을 준비해 놓고 저는 이제 퇴근을 합니다. 그러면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 네, 저 이제 일이 끝나서 학교 수업을 맞추러 시간을 좀 촉박해갖고 빨리빨리 가고 있습니다.
So it's directly this knee, right? This knee directly working on here.
죄송해요, 늦어져가지고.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네, 벌써 8시 반이네요. 네, 선생님 이렇게 아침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하루를 저희가 봤는데 전 수입에 대해서 좀 물어보고 싶었거든요.
네. 일반적으로 산후관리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풀타임으로 일하셨을 때 거의 한 4,000불 정도 수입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한 400만 원 정도.
네, 그렇게 캐나다에서는 입주형이라고 해가지고 계속 계속 이제 일주일 동안 상주하시는 건데 그건 주 5일째인데 그거는 보통 수입이 한 7,000불 정도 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네. 네네.
근데 이제 그것도 되게 정확하게 아침에 9시부터 저녁 8시까지만 방 안 밖에서 근무를 하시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애기랑 방에서 쉬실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한국에서도 오시고 싶어 하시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이제 RMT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고액의 이제 임금을 받으면서 일하는 직업이에요.
네네.
그래서 하시는 분들은 뭐 하루에 2개, 3개 하시는 분도 있고 5개 하시는 분도 있고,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마미사랑의 산후 마사지는 1회에 170불이에요.
네네.
Tax 제하고 RMT 협회에서 내는 연봉은 7만 불에서 8만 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뭐 저같이 아이들이 있는 엄마들이나 아니면은 뭐 시간을 조금만 일해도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 한국이랑 다른 점은 여기선 정부에서 정확하게 인정하는 자격증이에요.
네. 네네.
근데 한국은 이제 그 시각장애인분들만 마사지 직업을 가질 수가 있게 법적으로 제한을 해놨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네, 그러니까 RMT라는 자격증은 여기 캐나다에서 따면 미국까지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되게 전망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일을 하려면 워크 퍼밋 이런 걸 받아야 되잖아요.
그쵸. 처음에 말씀드렸던 산후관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여기 이민 프로그램 중에 caregiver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그런 비자로 또 오셔서 저희 쪽에서 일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경우에는 뭐 저희 쪽이랑 또 같이 일하실 수 있는 좀 찬스가 있습니다.
네네.
토론토 마미사랑 검색하셔가지고 바로 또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직업 탐구편을 찍으면서 느끼는 거지만 다들 다 열심히 삽니다.
아, 근데 저도 다 봤는데, 근데 진짜 제가 보기에도 되게 열심히 사시는데 되게 행복해요.
네.
행복하고 만족도 높고, 네, 그래서 집에 가면 또 행복하게 또 아이들이랑 또 지낼 수 있으니까.
네.
<laughs> 또 엄마 이거 촬영한다고 오래 기다리고 있는 우리 린, 엘리, 유한, 북구 사랑합니다.
네, 우리 제이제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즐겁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감사합니다.
알림 설정 딸랑딸랑.